안녕하세요. 중소기업경영연구소 박신재입니다. 오늘 이슈라이브 주제는 많은 대표님들 또 자산가분들의 고민인 상속증여세, 특히 이제 상속증여 시 감정평가를 꼭 받아야 할까라는 주제로 정두수 평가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멋있게 등장하셨는데요. <laughs> 요즘에 이제 우리 세법 개정안이 발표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상속세 율이 좀 줄어드는 그런 부분으로 또 호재라고 생각은 하시는데 아직 결정은 안 됐고, 하지만 상속세에 대한 고민들이 여전히 많으셔서 많은 분들이 상속세에 대한 공부도 많이 하시는데, 오늘은 또 저번에도 마찬가지인데 상속증여와 관련된 감평을 또 얘기를 해주신다고 하셔서 혹시 오늘 주제를 이렇게 정하신 이유가 어떤 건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아닙니다. <laughs> 네. 최근에 이제 많이 상담을 받는 내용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국세청의 한 가지 기조이기도 합니다. 일단은 과세의 형평 문제 때문에 부자들이 절세하는 목적으로 많이 사용했던 꼬마 빌딩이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국세청에서 2020년부터 감정평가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흔히 말하는 부자들에게 더 많은 세금을 과세하기 위해서 마련된 하나의 정책인데요. 이와 관련해서 특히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대부분 자산가이시잖아요. 자산가분들에게 상속세 증여세는 굉장히 부담되는 내용인데요. 이 부분과 관련해서 여러분은 과거 한 4, 5년 전 이전에는 들어보지 못했던 여러 가지 경우를 주변 지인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세금을 맞았다는 말을 많이 들어봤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당사자가 국세청에서부터 직접 연락을 받는다든지 또는 세무사님, 회계사님을 통해서 이런 연락을 받게 될 때가 있는데 과연 어떻게 의사결정을 하는 것이 좋은 것인지 제가 좀 팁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신 몇 가지 질문 준비해서 좀 마무리할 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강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상속 증여할 경우에 감정평가를 꼭 받아야 되는지 이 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속 증여의 과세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관련 법령을 통해서 좀 이해해 보도록 하시죠. 특히나 이제 그 다음에 저희가 어떻게 의사결정할지에 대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 상속재산이나 증여재산을 계속 보유할 것인지 아니면은 매매할 것인지에 따라서 우리가 의사결정이 달라지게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각각의 케이스를 좀 구분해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속 증여할 때 과세 기준이 어떻게 되는지 관련 법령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시죠. 상증세법 60조에 보면은요, 상속세나 증여세가 부과되는 재산의 가액은 상속 개시일 또는 증여일 현재 시가에 따른다고 되어 있습니다. 곧 시가 기준으로 과세한다는 거죠. 그럼 시가는 무엇이냐? 네, 시가는요. 2항에 보면은 불특정 다수인 사이에 자유롭게 거래가 이루어지는 경우에 통상적으로 성립된다고 인정되는 가액입니다. 그러니까 통상적인 시장에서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사람이 거래했을 때 성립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가액을 말한다는 것이죠. 네, 그러면 이 과세 기준의 시간과 관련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시죠. 관련된 상증세법 시행령 49조에 보시면요. 여기 가운데 별표 있는 것이죠. 평가 기준일, 이게 상속 개시일 또는 증여일이거든요. 그 이전에 6개월부터 해가지고요. 상속 같은 경우는 이후에 6개월, 그리고 증여 같은 경우는 이전 6개월부터 이후에 3개월까지 해서 그 시가로 하게 되는데, 이 시가로 판단할 수 있는 그 근거가 나와 있죠. 여기 매매, 감정, 수용, 경매 또는 공매가 있는 경우에 그 가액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매매 사례가 있거나 또는 감정평가 사례가 있는 경우에 그걸 시가로 인정해 주겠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외적으로 평가 기준이 이전 2년 또는 법정 결정 기한까지에는 무조건 인정해 주는 건 아니고 평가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시가로 인정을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사실 부동산 가격은 굉장히 변동이 크잖아요. 근데 이전 2년 거 그런 사례가 있다고 하면은 인정해 줄 때는 과연 그러한가를 심의위원회에서 검토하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뒤에 있는 예외 2 보이시죠? 법정 결정 기한이 이게 최근에 새로 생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은 좀 이따 나오는 국세청의 감정평가 사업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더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가로 과세를 하려고 국세청은 늘 노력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 시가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을 자료를 찾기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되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보충적으로 어떻게 하느냐. 상증세법 60조에 보면은요, 3항에 시가를 산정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밑에 이러한 내용을 기준으로 과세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61조 이렇게 보면은요, 토지는 개별 공시지가, 건물은 국세청 기준시가, 그리고 오피스텔이나 상업용 구분 건물은 또 국세청 기준시가, 그리고 개별주택이나 공동주택, 공동주택은 아파트 같은 걸 말합니다. 개별주택 가격이나 공동주택 가격, 이게 한국감정원에 산정해서 이제 국토부에서 공시하는 그런 가격이 있거든요. 이걸 기준으로 과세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걸 그냥 뭉뚱그려서 시장에서는 그냥 공시가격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원래는 요걸 산정하고 산출하고 공시하는 기관이 다 다르기는 한데요. 그냥 뭉뚱그려서 통틀어서 우리 공시가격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이 공시가격은 일반적으로 과세의 기준이 되기 때문에 조세 저항이 굉장히 크죠. 그래서 시가 대비 훨씬 낮아요.
시가 대비 보통은 이제 한 60%, 70%를 기준으로 해서 그것보다 낮은 경우들이 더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매매 사례나 감정평가를 기준으로 했을 때보다 보충적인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하게 되면은 세금이 거의 반토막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에 과거에는 그냥 공시가격 기준으로 신고하는 게 일반적이었죠. 근데 왜 지금 이 강의를 하느냐, 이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앞에 이제 관련 법령 설명드렸죠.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네이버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은요, 되게 많은 세무사님들, 회계사님들이 쓴 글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읽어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점만 딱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평가 기간 내에 일반적으로 평가 기준일부터 이전 6개월부터 상속의 경우는 이후에 6개월, 증여는 이후에 3개월까지 해서 해당 자산의 매매 사례나 또는 감정평가 사례가 있다면 그걸 기준으로 시가를 보고, 그게 없다고 하면은 흔히 말하는 공시가격이라고 하는 기준 시가로 과세한다는 겁니다. 추가로 이제 예외적으로 유사매매 사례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를테면 아파트가 그렇습니다. 아파트는 보면은 우리 호갱노노나 이런 데 보면은 사례 굉장히 많이 나오죠. 국토부 실거래가를 굉장히 쉽게 찾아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유사매매 사례가 확인되면은 이걸 기준으로 해서 과세할 수 있습니다. 네, 요건이 있습니다. 동일주택 공동주택단지에 있는 사례거나 주거 전용 면적 차이가 5% 이내 또는 공동주택 가격 차이가 5% 이내일 경우에 유사매매 사례로 인정이 돼서 그걸 기준으로 할 수 있는데요. 요건 국세청 홈페이지 가면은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의 그 논점의 대상이 되는 목적물은 아닙니다. 결론은 감정평가로 진행을 하거나 또는 개별공시지가 같은 기준시가로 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법령에서 말하는 그런 시가 사례를 찾아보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래요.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고민해서 결정해 보도록 하죠. 먼저 상속재산 등의 매매가 예정된 경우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증여도 그렇지만 사실 상속 같은 경우는 계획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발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만약에 내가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우리 아버지께서 돌아가셔서 아파트를 상속받게 되었다 생각해 볼게요. 근데 여러분 청약도 아마 들고 계실 수도 있고요. 또한 다주택자가 되면은 어떻게 되죠? 네, 과세가 더 커지게 되죠. 과세 부담이 커지게 됩니다. 그러면 받자마자 그걸 팔려고 계획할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 또는 나에게 필요 없는 자산이어서 매매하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보유하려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그거는 이제 구분돼서 이따 말씀드릴게요. 먼저 매매가 예정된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먼저 우리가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상속가액 또는 증여가액은 취득가액이죠.
따라서 기준시가로 공시가격으로 상속받거나 증여받게 되면은 그 낮은 금액이 취득가액이 돼버립니다. 또는 감정평가에서 받으면요, 그 금액이 취득가액이 돼버리죠. 근데 여러분 알고 계시는 것처럼 양도소득세율이요, 취득세율보다 훨씬 높아요. 훨씬 높습니다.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높습니다. 따라서 매매가 예정되어 있다고 하면은 우리가 양도소득세에 더 초점을 맞춰야겠죠. 한번 생각해 보시죠. 6개월 이내에, 이제 증여 같은 경우는 3개월입니다. 근데 상속을 조금 기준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6개월 이내에 매매해야 된다고 생각해 보시죠. 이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아까 관련 법령 기억해 보시면은 상속 개시일이 발생한 이후 6개월 이내에 매매 사례나 평가 사례가 있으면 그걸 시가로 인정해 주겠다는 거죠. 내가 매매한다고 하면은 내 매매가액이 그 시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양도 차익이 0원이 되는 거예요. 양도가액이 곧 취득가액이 되어버리기 때문이죠. 이 경우에는 양도소득세가 0원이 되겠죠. 따라서 별도로 감정평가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준시가로 신고할 필요가 없죠. 기다렸다가 매매하게 되면은 그냥 그 매매가액을 상속가액으로 신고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양도가액이랑 똑같아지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0원이 되겠죠. 이 경우에는 감정평가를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6개월 이내에 매매하는 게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죠? 아파트 같은 특이한 자산이 아니면요, 일반적으로 토지나 아니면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급매가 아닌 이상 생각보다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6개월 이후에 매매하게 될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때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 기억해야 될 점은 개별 공시지가 같은 기준시가는요, 시장의 정상가격 대비 현저하게 낮은 수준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과세를 목적으로 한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 조세 저항 때문에 정책적으로 낮은 수준으로 유지를 하는 것이죠. 근데 이 기준시가, 개별 공시지가 같은 보추정 방법으로 검토된 기준시가로 상속하거나 증여하게 될 경우 어떻게 될까요? 취득세는 낮아질 수 있겠죠. 그런데 양도소득세가 엄청나게 높아집니다. 취득가액이 낮으니까요. 그런데 감정평가액으로 상속하거나 증여하면 어떻게 될까요? 네, 감정평가액이 이미 시가 수준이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거의 내지는 전혀 발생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취득세 부담 물론 커지겠죠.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취득세는 양도소득세에 비하면 세 발의 피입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는 무조건 감정평가를 하는 게 유리합니다. 양도소득세 절세로 인한 이익이 취득세 부담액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감정평가로 진행을 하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그런데 상속재산을 팔지 않고 보유하기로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팔지 말지 고민이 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죠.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은 보유를 결정했다고 하면은 한번 생각해 보시죠. 먼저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네, 국세청에서 하는 감정평가 사업입니다. 이게 과거에 상속이나 증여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모르는 내용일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이 하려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 2020년 이후에 국세청에서 아주 재미를 보고 있는 감정평가 사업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부자들이요 세금을 덜 낸다는 인식이 굉장히 강했어요. 이를테면은 부자들이 세금을 덜 내기 위해서 꼬마 빌딩 같은 그런 이제 비교적 작은 규모의 상업용 빌딩을 한 다음에 그거를 자녀에게 상속하거나 증여하는 거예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거의 공시가격이 굉장히 낮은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반 아파트나 이런 것보다 공시가격 시가 반영률이 훨씬 낮기 때문에 상속세를 훨씬 낮게 가져가면서 그거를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국세청에서 요거를 바꿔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2020년 이후에 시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곧 여기 시행 배경을 보시면요. 비주거용 부동산은요, 주거용 부동산 대비해서 시가 대비 기준시가의 차이가 굉장히 컸어요. 과세 형평에 있어서 오히려 부자한테 유리하다라는 부자 감세로 논란이 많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국세청에서 감정평가 사업을 실시하게 되었는데요. 기대 효과는 꼬마 빌딩 등 비주거용 부동산에 대해서 상속증여세를 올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과세 형평을 제고시키겠다는 취지에서 국세청에서 시작하게 되었거든요. 국세청의 감정평가 사업의 대상이 되는 물건들을 우리가 한번 고민해 보시죠. 내가 상속받거나 증여받는 재산이 여기에 해당되는지 한번 보시죠. 먼저 비주거용 부동산입니다. 주택을 제외한 부동산을 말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나대지입니다. 나대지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빈 땅이에요. 빈 땅. 빈 땅인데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빈 땅을 말합니다. 지목의 대인 토지나 공장용지, 주차장, 주유소용지, 창고용지, 잡종지 등 건물을 지을 수 있는 빈 땅을 말합니다. 또는 이 강의를 들으시는 많은 대표님들 여기 해당되시죠? 부동산 과다보유 법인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여기 여러 가지 표현들이 나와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요, 총 자산 중에서 부동산 관련된 자산이 50% 이상인 경우에 여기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부동산을 갖고 있으면요, 대부분의 기업은 여기 다 걸립니다. 네, 특히 제조업 같은 경우 여기 다 걸려요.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국세청 감정평가 사업에 해당이 됩니다.
원래는요, 요 국세청 감정평가 사업이 시작할 때 요거를 꼬마 빌딩이라는 표현을 되게 많이 써였거든요. 그러니까 주거용은 고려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원래는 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재미를 되게 많이 봤고, 그리고 최근에 아파트도 엄청나게 올랐죠. 여기 서울 시내 가면요, 서초 강남은 보통 20, 30억대 아파트가 널렸죠. 이런 초고가 아파트나 단독주택도 24년 올해 개정을 통해서 여기 사업에 집어넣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 제외 대상은요, 고가주택이 아닌 주택, 그다음에 농지 임야 빼고는 전부 다 대상이 된다고 보면 돼요. 물론 전체 부동산 중에서 고가주택이 아닌 주택과 농지, 임야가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긴 하지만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 대부분은 여기 국세청 감정평가 사업에 이 대상이 되는 목적물을 소유하고 계시고 이거를 상속 또는 증여하려고 계획하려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면 이 국세청 감정평가 사업의 이 사무처리 규정에서 알려준 절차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 대상을 어떻게 확장하냐면요, 먼저 추정시가를 산정합니다. 국세청에서는요, 매년 돌아가면서 5개의 법인을 컨소시엄으로 묶어서 자기들과 협약관계를 맺어가거든요. 이 5개의 법인한테 해당 부동산에 대해서 탁상을 맡깁니다. 서초동에 땡땡본지에 있는 이 건물, 토지 건물을 평가해 주세요, 탁상해 주세요 하면은 5개의 법인이 얼마쯤 될 거예요 하고 탁상을 해주거든요. 시가로 탁상을 해줍니다. 작게는 수십억에서는 크게는 몇백억 됩니다. 정말 작은 건물이어도 몇백억 됩니다. 그러면 국세청에서 결과를 받아서 최고값, 최저값을 제외합니다. 1등과 꼴등을 제외하고 중간에 3개의 탁상가액을 평균을 내요. 그래서 요거를 내부적으로 추정시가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과 요것의 공시가격을 비교를 해요. 공시가격을 비교해서 그 격차가 10억 이상이 나거나 또는 그 비율이 10% 이상이 나면은 이 감정평가 사업의 대상물로 확정을 짓습니다. 근데 일단 이 추정시가 산정하고 이렇게 되면요, 거의 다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서울 시내 생각해 보면은요, 10억 이상 거의 다 넘습니다. 그리고 이 비율도 10억 이상은 무조건 넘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공시가격 비율이요, 5, 60%가 될까 말까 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걸리면 거의 대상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감정평가를 복수로 진행합니다. 상증세법에 보면은요, 10억 이하인 물건에 대해서는 단수 평가할 수 있다고 알려주는데요. 그 외에는 복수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곧 거의 모든 대상 물건이 감정평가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관련된 기준이 언제 발생하느냐, 시간이 아까 말씀드렸죠.
법 개정을 통해서 예전에는 이후 3개월 또는 6개월, 상속은 6개월, 증여는 3개월인 경우에 이후엔 시가만 인정했는데요. 요거를 하려고 법정 결정기한을 늘려놨어요. 왜냐면 국세청에서 일단 신고받고 그런가 싶어서 검토하는 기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감정평가 의뢰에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법정 결정기한이 늘어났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발생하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공시가격을 신고를 했는데 갑자기 어느 날 국세청으로부터 통지를 받습니다. 감정평가 대상에 선정되었습니다. 라는 결과를 이 기간 동안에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결론적으로는 공시가격으로 하던가 아니면 감정평가로 하게 해야 돼요. 이 둘 중에 하나로 결정을 하게 되는데, 먼저 공시가격으로 진행하게 될 때 어떨까요? 네, 일단은 공시가격으로 진행하게 되면 평가 수수료를 안 내니까 네, 부담이 없죠. 그리고 취득세가 훨씬 낮습니다. 반 이하가 될 거예요. 네, 훨씬 좋아 보이죠. 하지만 추후에 매도할 때는 이 기준가액이 취득가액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엄청 많이 발생하게 되겠죠. 아까 매각을 염두에 뒀을 때랑 똑같은 결과입니다. 또한 국세청의 감정평가 대상으로 선정되면요, 내가 예상하지 않았는데 방어하지 못하는데 상속세, 증여세 진짜 무섭죠. 정말 엄청나게 때려 맞습니다. 그러면 감정평가로 진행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감정평가 수수료가 발생하게 됩니다. 감정평가 수수료 말씀드리면 다들 왜 이렇게 비싸냐고 하시거든요. <laughs> 왜냐하면 감정평가 수수료는 제가 임의로 결정하는 게 아니라 모든 평가사가 마찬가지인데 저희한테 그 기준 요율이 있습니다. 요거에서 벗어나면 저희는 네, 징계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이 나와요. 특히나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 그 비싼 토지, 건물, 공장들은요, 굉장히 평가액이 높죠. 시가가 높습니다. 수십억 되는 경우가 일반적이죠. 그러니까 평가 수수료도 많이 나오긴 합니다. 그리고 취득가액이 높아지니까 취득세가 높아지게 되겠죠. 하지만 장점은 어떨까요? 매도하게 되면요, 양도소득세가 엄청나게 당연히 줄어들겠죠. 몇 천만 원 줄어드는 수준이 아닙니다. 사실 평가 수수료는 몇백만 원 내지는 끽해봐야 몇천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이 소득세는 최소 몇천만 원에서 몇억, 수십억, 수백억까지 넘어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평가를 해서 진행하게 되면은 국세청에서 감정평가 대상에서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빠지는 것 자체로 굉장히 우리가 상속세나 증여세를 줄일 수 있다는 것이죠. 특히나 어떨까요? 부동산 가격은요, 범위로 나타납니다.
지금 살고 계시는 집이 몇 억짜리인가요? 얼마인가요? 하면은 아, 10억이야, 20억이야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거래되는 이렇게 보면은 한 18억에서 20억? 20억에서 25억? 이럴 수 있죠. 네, 부동산 가격은 특히나 상업용 같은 경우에는 범위가 더 큽니다. 비주거용 부동산은 범위가 더 커요. 따라서 이 경우에는 최대한 낮은 수준으로 감정을 평가를 하면은요, 여기서 발생하는 절세 효과가 최소 몇 천, 몇 억에서 수십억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국세청의 의뢰로 감정평가를 진행하게 되면 어떨까요? 의뢰인이 상속자가 아니죠. 국세청입니다. 그리고 이미 자기들이 탁상한 가격이 있죠. 그러면요, 의뢰인의 상황을 봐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상속자가 의뢰인이 되었을 때보다 일반적으로 평가가액이 많이 높아지게 되는 경우가 발생해요. 이러한 의뢰인의 사정을 고려해주지 않기 때문이죠. 그로 인한 추가 세액 부담이 굉장히 커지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국세청의 감정평가 사업의 대상으로 될 거로 예정이 된다면요. 아까 그 대상 보셨죠? 무조건 감정평가로 진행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지금 당장은 많은 비용이 발생하는 것 같아 보일지 모르지만요. 시간이 지나면요. 불과 몇 개월만 지나면 잘했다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이미 공시가격으로 상속이나 증여를 진행하게 된 경우에도 어떨까요? 네, 이 경우에도 국세청에서 복수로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도 의뢰를 해가지고 두 개의 평가법인을 진행을 해서 사복수로 진행을 해가지고 꼭 평가법인을 참여시켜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마 피눈물을 흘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아까의 목록을 기억하셨다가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혹은 부모님의 재산이 국세청의 감정평가 사업의 대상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런 예상이 된다면 꼭 감정평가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기본적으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Q&A로 넘어가서 좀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너무 설명 잘해주셔서 어려운 내용이었던 건데 이해가 잘 됐던 것 같습니다. 사전에 좀 받았던 질문을 정리도 해주시는 겸 해서 질문에 대한 답변 좀 부탁드리는데요. 첫 번째는 국세청이 실시하는 감정평가 수수료는 누가 부담하는지, 또한 감정평가액으로 과세함에 따라 세금을 추가로 납부하게 되는 경우에 가산세가 발생하나요? 당연히 나올 수 있는 질문이네요.
네. 많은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일단은 국세청에서 실시하는 감정평가 대상이 선정이 되고 의뢰가 넘어가게 되면은 의뢰인이 국세청이 됩니다. 그리고 수수료도 국세청이 부담하게 됩니다.
그건 다행이긴 하네요.
네.
<laughs>
왜냐하면 국세청 입장에서는요, 수수료 대비 얻는 게 훨씬 더 큰 사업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몇십 배는 더 남는 장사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 사업을 계속해서 확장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그 공시가격으로 신고를 했는데 추후에 대상으로 선정이 돼서 감정평가액으로 가산하게 되면은 이 경우에는 이제 신고 불성실이나 납부지연으로 인한 가산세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네.
다행이긴 하지만 그래도 <laughs> 국세청에 감정평가를 받게 되면 올라가게 되긴 하겠네요.
네. 네.
네. 이제 그렇다면 이제 연결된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요. 공시가격 등으로 상속 또는 증여한 이후에 국세청 감정평가 대상 선정 시 대응하는 것도 가능할까요?에 대한 질문도 좀 들어왔습니다.
아, 네. 사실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 해오던 대로 공시가격으로 상속이나 증여 이제 신고를 했는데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하고 등기도 넘어오고 했는데 갑자기 어느 날 국세청으로부터 편지를 하나 받는 겁니다. 감정평가 대상이 되었다고. 이 경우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경우에도 그냥 앉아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도 평가법인을 선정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의뢰인이 국세청만으로 되었을 때 이제 두 개의 법인에서 복수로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의 상황을 전혀 봐줄 생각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미 탁상 검토를 통해서 자기들이 검토한 가격이기 때문에 거기에 각각의 평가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이 절차에 뛰어들어서 여러분의 비용을 부담해서라도 평가법인에 의뢰를 하고 평가 대상 물건의 가액에 따라 3복수 내지는 4복수로 평가를 진행하게 됩니다. 물론 베스트는 이렇게 되기 이전에 감정평가를 통해서 신고를 하게 됐다면 이 상황까지는 오지 않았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된 상황에서 이미 베스트는 지났지만 우리는 그래도 차선을 선택해야겠죠. 그럼 평가법인을 잡아서 같이 이 절차에 집어넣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의견을 잘 들어준 평가법인을 꼭 선정해야 됩니다. 평가법인이 3개 또는 4개가 돼서 들어간다 하더라도 거기서 목소리를 내서 여러분의 입장을 최대한 관철시켜줄 평가법인을 꼭 선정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세금을 줄이는 역할을 하는 전문가가 많은 분들이 세무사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세무사뿐만 아니라 감평사님의 어떤 업무 역할에 대해서도 충분히 이해를 한다면 특히 상속세나 증여세처럼 재산을 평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경우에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거고, 그럴 때 꼭 검증된 실력 있는 전문가와 충분히 상의를 통해서 진행을 하셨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 지난번에 이어서 오늘까지 사실은 감정평가 유형의 유형자산과 무형자산 중에 유형자산을 좀 해주신 것 같아요. 다음번에 또 많은 분들이 무형자산에 대한 평가도 중요하게 여기시는데 그런 쪽으로도 향후에 준비 좀 해주실 수 있으시죠?
아, 네, 그럼요.
<laughs>
무형자산 평가도 제가 많이 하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니까요.
네.
네.
사실은 제가 처음에 소개받기로 무형자산 평가를 정말 잘하시는 분으로 소개를 받아서 다음에는 그 주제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이슈라이브에서 찬찬한 얘기로 많은 분들이 조금 요즘에 고민이 되는 부분을 잘 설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슈라이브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